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안성교육지원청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으며 공공학습 플랫폼인 e학습터를 원활히 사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순한 맛, 중간맛, 매운맛으로 3단계로 구성되었으며 이번 영상인 순한 맛만 보셔도 기초적인 e학습터 사용 방법은 어느 정도 숙지하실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불어 이 영상은 2021년 8월 업데이트 이후 8월 13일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단계로 e학습터의 출발점인 접속과 가입 방법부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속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글 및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에 e학습터를 검색하시면 e학습터 서버로 접속이 됩니다. e학습터는 서버를 나눠서 쓰고 있는 구조로 과부하 때문에 서버를 나눠 쓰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경기지역 중학교 양진중학교에 근무하고 있으므로 중학교 서버에 접속하였습니다. 네, 여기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은 이 회원가입 란이 잘 안 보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요. 우측 상단 보시면 이 회원가입 부분이 있습니다. 이 회원가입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회원가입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회원가입 창에서 모두 동의를 누르신 후 교사, 즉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유의사항으로 교육행정인증서가 있으셔야만 선생님들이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행정인증서로 인증서 등록을 하셔야만 교원으로 인정되어서 e학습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로 계정 발급 단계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발급도 마찬가지로 e학습터는 간단합니다. e학습터 초기 화면에서 가입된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시고요. 로그인을 바탕으로 계정 발급 방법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학교와 초등학교를 좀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에서 나의 학급, 여기 보시면 에듀넷 교사 발급 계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계정을 발급해 줄 수 있는 권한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계정을 만들어서 주시는 게 편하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할 수 있게끔 그룹을 묶어서 양진중학교 임시그룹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속해서 예를 들어서 양진 초등학교 1학년 1반 그룹을 한번 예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학년은 1학년으로 하면 되고요. 학생 추가 란에서 해당 학급의 인원을 설정합니다. 30명 예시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 포인트. 여기 학생 정보 입력란이 있는데요. 요게 일괄적으로 선생님들의 모든 정보, 애들의 아이디를 다 일괄적으로 부여할 수 있는 간편한 기능입니다. 아이디 일괄 입력에서 입력하시고 공통 부분을 저 같은 경우는 양진 미들 스쿨 21학년도 1학년 1반 하고 시작번호부터 아이디를 일괄 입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누르시고 비밀번호도 입력하시면은 숫자, 영문, 대문, 특수 문자를 입력하시게 되면 한 번에 입력이 되고요. 선생님들은 이름과 성별만 체크하시면 바로 아이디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중학교회 같은 경우는 우리 이미 e학습터를 쓰고 있는 학생들이 많으므로 굳이 학급 정보를 수정할 때 가입하는 방법이 아니고요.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올 수 있게끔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학교에 있는 학생이 1학년에서 2학년으로 진급하게 된다고 가정하면 1학년 친구가 로그인을 하고 자기 이름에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게 되면 스스로 개인정보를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학년 정보 수정 바로가기라는 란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학생이 회원정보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회원정보 변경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고 학년을 2학년으로만 바꿔주고 수정을 누르게 되면 이 친구의 학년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초대받은 학급에서 초대받은 대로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순한맛 마지막 3단계 학급 운영 및 학급 개설, 이수관리와 강좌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한맛에서는 여기까지만 다루도록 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e학습터를 만드시고 학급 개설 그리고 학생들에게 이수관리 및 강좌관리에 대해서 올리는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교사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온라인 수업 여기 스마트폰 홈 버튼처럼 위에 상단에 요 세 가지 버튼이 선생님들이 주로 쓰실 버튼입니다. 여기서 선생님들이 클릭하시면 어디든지 원하시는 부분으로 갈 수 있고요. 온라인 수업에서 나의 학급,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신규 학급 개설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신규 학급 개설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새로운 학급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신규 학급 개설 누르시고 학급 개설 신청 누르신 다음에 학급명으로 1학년 1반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학급 속에는 21학년 1학년 1반, 그 다음 운영 학기 자동 설정도 있고요. 신청 기간과 운영 기간, 수강 승인 방법은 자동 승인을 추천드리며 대상 학교는 제가 속한 중학교, 다른 학교 선생님들은 학교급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학년을 선택하시고 이수 기준과 채점 기준과 이수 유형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필수적인 요소가 아닌 선택입니다. 요건 나중에 기능 중에서 이수증 발급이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건데요. 주로 60, 60하고 둘 다 충족 말고 하나만 충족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부담임 지정은 선생님들이 같이 운영하신 학급에 교과 선생님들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누르시고 학교급에다가 소속 학교를 누르시면 모든 선생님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클릭하셔서 교과 담임 선생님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개설된 학급은 나의 학급에 보시면은 운영학급에서 개설된 학급에서 들어가시고 이 학급에서 강좌 관리를 하시면 선생님들이 그날 날 따라 주제 선택하는 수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일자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요 밑에 강좌를 추가하셔서 강좌명을 일자를 예를 들어 오늘 8월 13일이었죠. 8월 13일을 예시로 제가 추가해 놨습니다. 등록하시고 여기다가 주제 추가하시고 주제, 사용자 주제 또는 화상 수업 등록을 하게 되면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수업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순한 맛이라서 깊게 다루지 않고 등록 방법인 사용자 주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교시 예를 들어 도덕이라고 하게 되면 등록하시면 1교시 수업이 등록이 되고요. 주제명을 누르시고 컨텐츠를 올리시게 되면 학생들에게 이 컨텐츠가 보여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마지막으로 학생이 이 수업을 이수하지 못했다. 학생 관리에 보시면은 이 학생이 학습 현황을 클릭해서 보시면 언제 어떤 학습을 했는지 쭉 나와 있습니다. 8월 13일은 당연히 오늘 수업이 아니어서 아무도 보지 않았겠죠. 마지막 수업인 7월 16일을 보시면 진도율이 완벽히 돼 있고 안 돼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안 돼 있는 친구는 여기 부분 콘텐츠별 현황에서 여기 부분이죠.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보기를 누르시면 진도율 조정에서 수동으로도 진도율을 맞춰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듣느라 수고하셨고 순한 맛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